네, 오늘은 기대되는 NFT 하나 소개합니다. Tronwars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이런 로봇 같은 그림인데 수량은 팔팔팔팔입니다. 홈페이지에는 minting 일자가 안 나왔는데 디스코드를 가보시면은 이월 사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영 점 일오 이더입니다. 어, 이더가 가스비도 비싸고 상당히 좀 불편하긴 한데 돈 되는 것들은 대부분 또 이더 기반이에요. 그리고 영 점 일오 이더면 이더 기반 NFT 중에서는 그래도 싼 편입니다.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게 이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베이비 트론이라는 컬렉션이 또 나올 건데 트론 보유자한테 베이비 트론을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이게 가장 매력적인 내용 같고요. 레전더리급을 보유한 사람한테는 실제 캐릭터 크기 쓰리디 프린팅을 해서 이걸 준다고 합니다. 이거 한국에 있으면 어떻게 받아야 되지? 동영상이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글쎄요. 멋있긴 한데 저는 그냥 돈으로 줬으면 좋겠네요. 모르겠습니다. 또 이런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또 좋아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메타버스 생태계에 이 트론들을 구현한다고 하는데 뭐 자세히는 안 나와 있습니다. 아, 엔에프티하고 이 메타버스 정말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퀄리티는 뭐 이 정도고요. 자, 제일 중요한 whitelist 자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팬 아트. 아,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 이럴 거면 미술하는 사람들끼리 하지. 왜 일반인한테 팬 아트를 요구하는지 모르겠네요. 여튼 팬 아트를 만들어야 되고 시를 쓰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밈 만들어라. 화가나 작가 아니면 안 되는 건지. 여튼 이렇게 돼 있고 퀴즈나 게임을 또 실시하나 봐요. 거기에 참가해서 받을 수가 있는 것 같고, 어, 그리고 whitelist 콘테스트가 또 있다고 합니다. 트위터나 디스코드를 통해서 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역시 친구를 초대하라. 뭐 몇 명 초대하라 이렇게 딱히 이런 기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적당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해놓으면 지네들 마음대로 선정할 것 같은데 여기서 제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요즘 비트코인 분위기도 안 좋고 P2E 시장도 보상풀이 말라가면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럴 때는 NFT 프로젝트 좋은 거 들어가 가지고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서 좋은 수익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걸 살걸 하지 말걸!